자, 이거 하고 싶은 사람 일리 귀여우세요. 이거 하고 싶은 사람 귀여우세요. 세연이 통과. 세아는 좀 멀어요. 귀여우세요. 장애물이 있습니다. 장애물 넘을 수 있을까요? 목욕했지? 깨끗하게 목욕했어요. 근데 한숨 자세요. 시원한 에어컨 바람 밑에서. 세아! 세연이 거 뺏으려고 그랬지 너. 세아. 임세아. 임세아. 왜? 왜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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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야. 엄마 옷 젖었는데 너네 목욕하느라고 젖었단 말이야. 더워? 머리 또 땀나네. 이렇게 땀이 잘 나요?